십이월 서른날의 거제도 앞 바다 풍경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캠핑카가 주차해 있는 곳은 이런 풍경입니다. 물을 싣고 가시는 분도 계시고, 뒤에 이쪽에다가 텐트를 치고 계시는 분도 계시고, 오라이언 비싼 것도 있고 조금 저렴한 것도 있고, 각색 각양의 캠핑카와 밴과 모터홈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지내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텐트 안에서는 오늘 <clears throat> 해가 안 나와 가지고 텐트 안에 계시네요. 무엇을 얘기하고 계시는지.
그럼 아니 근데 그게 그게 아 그게 쉬워?
아, 안녕하세요. 네.
아 그게 쉬워? 운전해서 만날 수가 있어요?
약주 한잔 하시고 계시네요.
아 그냥 많이 그런 거지. 어떻게 만나? 어느 날 그냥 하루아침에 끝나. 응, 어느 날 그냥 이렇게 멈추가 돼버려.
약주 하시는 분.
그래서 그런 사람이 많아요.
그 다음에 뒤에는 또 캐러반 점검하시는 분들, 캐러반이란다. 밴, 스타렉스로 만든 차를 점검하시는 분, 또 그 뒤에는 앉아 계신 분. 한가로운 시간들이 지나가고 있네요. 아, 저쪽에는 또 새로운 캐러반이 한 대 들어오고 있네요. 음, 이거는 루프탑. 음, 혼자 조용히 계시는 분도 계시고. 환영합니다. 세네이터. 오늘 월요일인데 자리들이 많이 찼네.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재밌죠? 저기 냄비, 주전자.
베일리 좋은 거 가져오셨네. 뒤로 빡 했네. 오. 어, 그런데 <clears throat> 제가 여태까지 여태까지 본 캐러반 운전하시는 분 중에 제일 나이 드신 것 같아. 내가 제일 나이 많이 먹었는데 처음으로 이렇게 저 형님 뻘 되는 분이 캐러반 운전하시네요. 음. 그런데 엄청 잘하시네. 이 캐러반이 뒤로 이렇게 많이 빠꾸하기, 아, 많이 후진하기가 힘든데, 오, 그냥 아주 자신만만하게 뒤로 백을 하시네요. 오, 뒤에 후방 카메라가 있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찍습니다. 하나 찍어드려요? 왜요? 좋잖아요. 재밌고. 이쪽에다 대시려는 말이다. 여기는 주차 공간이 조금 넉넉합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는 잠시 뭐, 여기는 이제 뭐 슈퍼를 갔다든가 뭐를 잠시 나가셨던 분이고, 그죠? 어디 가셨대요? 저 차가 신기해요. 저기 있는 거죠. 자작인 것 같은데 엄청 신기해요. 애기들도 있네. 손주들이 있네. 야, 니네 어디서 왔니? 너 어디서 왔어? 어디서 왔어? 서울? 몰라? 잘 안 들리는구나. 강원? 어, 강원도에서 왔구나. 그 추운데 따뜻한 데로 왔구나. 아, 지금 오신 분께서, Hi, 안녕. 헤이, 안녕. 강원도 어디서 왔어? 강원도 어디서 왔어? 니네 어디서 왔어? 강원도 어디? 어? 의창군? 어? 의, 의창군이 어디냐?
팔영동? 강원도 팔영동에서 왔대요. 아. 예, 예. 아, 그런데 운전을 굉장히 잘하시네요. 저는 캐러반, 저도 캐러반이에요. 저는 미국식인데, 제가, 제가 운전 제일 잘하는 줄 알았, 제일 잘하고 제일 나이 먹은 줄 알았는데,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시네. 무버 움직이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무버를 말씀들은 많이 들었는데, 실제로 무버로 차를 움직이시는 거는 못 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한번 무버로 주차하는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대충 대놓고 설명을, 설명을 좀 들어보자. 지금은 밑으로 내리는 건가요? 아, 바퀴에 붙이는구나. 아, 예, 바퀴에, 예, 바퀴에 지금 붙여서 바퀴로 움직이겠죠? 바퀴가 점, 바퀴 쪽으로 점점 가네요. 그만큼 가서 바퀴에 닿고, 예, 바퀴에 딱 붙었죠? 음, 그래서 저 바퀴를 이제 무버가 움직여 주는 거죠. 여기는 이제 히치를 풀르고, 히치를 풀르는 작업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 히치를 올려서
아, 보인다.
저쪽에 가서 찍어야 돼. 히치를 풀러서 이제 차만 앞으로 나가겠죠? 이 고, 연결 고리가 조금 더 위로 올라, 올라가네. 예. 연결 고리를 지금 풀었죠? 풀어서 차가 빠져나가고, 이제 지금부터 무버로 저기 있는 리모트 컨트롤로 이제 차가 이렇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움직이죠? 지금 여기 조종을 이제 이 리모트 컨트롤을 하는 거죠. 이렇게 방향도 틀고 전진도 하고 후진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편하긴 편하네요. 어, 대충만 돼도. 스위프트? 예. 아, 아, 저는 포레스트 리버의 바이킹입니다. 예. 예. 아닙니다. 이게 더 좋죠. 이게 엄청 큰데요. 이게 몇이에요? 오백, 육백? 오백삼십. 예. 용적률로 이제 표시를 하죠. 오백삼십 미만은 좀 큰 편입니다.
인디아나 Senator, Senator, 예.
세나토.
시리즈 오네. Senator면은 상원이라는 뜻인 것 같은데? 상원?
이게 옛날에 그 인디아나 존스 한창 유행했을 때 영국에서 어, 그 기념으로 이걸 잃어버렸네.
예. 아, 예. 인디아나 존스에서, 예. 예.
팔, 팔십칠 년도 한 십 년 됐어요. 십 년.
십 년 되셨어요?
예.
어, 이거 그러면 사셨을 때 엄청 비싸게 주시고 사셨을 것 같은데요?
예, 그러니까 처음 했어요, 지금.
예. 얼마나 주셨어요?
이거 옵션하고 하면은 새 거는 못 샀어요.
예.
중고로 이게 그때는 한참 필요하니까 옵션 끼워가지고 한 삼천삼백만 원 정도?
예. 삼천삼백? 어, 그러면 뭐 많이 비싸지도 않네요.
양호하게 좀 좀
예. 팔 년 전에, 팔 년 전에 옵션 껴서 삼천삼백. 음. 그래서 이렇게 주차 라인에 딱 맞게 주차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때 막 몰고 나오면 사람들이 막 보여달라고 그러고 그랬겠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예, 이건 너무 나왔는 것 같은데, 뒤가.
그랬죠?
곤란하게 해.
뒤로 조금 나왔네. 지금 주차하긴 했는데 바깥으로 너무 튀어나와 가지고 저 긴 쪽은 저쪽이 길어요.
저쪽, 저쪽은 어떻게 됐어?
저기 버스 있죠? 저, 음, 여기? 어, 그래도 뭐 차 다니기 충분한데요? 저기도 저만큼 나왔는데.
응. 그래, 그래, 되죠.
아, 오래, 오래 하셔가지고 딱 저하고 똑같이, 저도 이 수평이죠. 이 수평 놓고, 예, 좌우 평형을 맞추고, 그 다음에 앞뒤 평형 맞추고, 수평 보고. 예, 앞, 예, 지금 여기, 지금, 어, 모든 분들이, 캠핑카를 소유하시는 분들이, 어, 저번에도 제가 동영상에 말씀드렸다시피 아파트에 사시는 분이, 어, 잠을 밑에 내려와서 캠핑카에서 혼자 주무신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여기 소유주분께서도 밑에 내려오시면 아주 머리가 맑아진다고 그러십니다.
어, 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예, 그게 이제, 어, 저번에 동영상에 말씀드렸지, 선사시대 이후로 내려오는 자기만의 동굴이 남자한테는 필요하다, 이 얘기입니다.
어.
<laughs> 그래서 스트레스 받을 때도 자기만의 동굴로 들어가야지만이, 예, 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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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혼자 딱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자들은 또 수다를 하면서 풀지만 남자는 조용히 혼자 있으면서 풉니다.
아,
예, 예.
너무, 너무 좋아요, 여기가 진짜. 그래서 진짜 아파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남자들이 자기 집 바로 앞에 놔둬놓고 캠핑카에서 자는 이유를 아, 내가 캠핑카를 사고 싶긴 하지만 저걸 왜 저럴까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아 솔직히 집 와이프가 허락을 안 해줘서 그렇지 저는 솔직히 매일 내려와서 자고 싶거든요.
어. 예, 아, 예.
근데 버릇 든다고 일주일에 한 번만 내려갔잖아.
<laughs> 예, 예, 그러셨군요.
예.
그, 아, 이게 이렇게 사셔가지고 너무 행복하시겠어요.
아, 솔직히 지금 지금은 솔직히 계속 대리점 사장님하고도 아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너무 행복합니다.
아, 예, 그러시군요.
맨날 똑 보내고 그러고 있어요.
아, 사실은 저희가, 아, 제가 지금 이 프로젝트가 뭐냐면은, 어, 인생의 마지막을 준비하는 사람들이에요.
음,
왜냐하면은 지금 거의 대부분 여기 계신 분들이 나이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어 맞죠, 맞죠, 맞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보면은 이제 어, 좀 어, 침울하고 어, 이런 어, 느낌이 많은데, 그래서 어떤 분이 좀 행복하신가 하고 찾는, 찾아서 이렇게 지금 어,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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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세 번째 지금 행복하신 분을 찾았습니다. <laughs> 오늘도 찾았습니다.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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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좋고요.
세 번째로 행복하신 분. 예.
그러니까, 저 원래 계획은 한 오십 정도, 나이가 오십 정도 됐을 때, 좀 애들 다, 다 크고 했을 때 하자라고 했는데, 좀 하여튼 좋은 기회가 있어가지고, 요번에 이렇게 내리게 됐는데, 저는, 아, 괜찮은 것 같아요. 좀 무리는 많이 했는데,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예. 칠천 정도 가까이 되면은 상- 상당히 무리가 되죠.
예. 지금, 지금 빚, 생빚을 내고 장난이 좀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잘하셨습니다. 저지르고 봐야 됩니다.
네네네네.
일단 지나고 보면 인생은 똑같습니다.
어, 어, 어.
좀 무리 하나. 예.
그래서 제가 저희 사람하고도 삶의 그 패턴이 한 살이라도 어리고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놀러 다니자라는 주의라서 예, 돈 버는 거는 버는 건데 예, 음,
네. 예. 아, 일, 일도 열심히 하시고 돈도 잘 버시고 뭐 바- 시즌 때는 바쁘실 정도면 하시는 사업도 굉장히 잘 돌아가시는 거죠.
음, 음, 음,
예.
예.
그리고 또 열심히 노시기도 하고, 아, 진짜 열심히 사시고 행복하게 사시고 어, 잘 사시는 것 같습니다. 예. 한번 그러면 어, 요번에는 어, 어, 준비를 어, 금전적으로 어, 얼마 정도 이렇게 먹을 음식이라든가 이런 걸 싸갖고 나오셨어요? 이박 삼 일 나오신 건가요? 요번에도요?
아니 지금 월화수목 금요일 잡아서 그냥 여기 거제도 있다가 통영이나 넘어 올라가면서 넘어갔다가 전라도 쪽 돌고 이렇게 복귀 예정이거든요.
오, 예, 예, 예.
먹을 거는 그냥 딱
그럼 닷새, 닷새, 오, 사박 오 일 정도 잡으셨군요.
예, 예, 딱히 계획을 안 하고 왔어요.
예.
그냥 가서 필요하면 마트 가서 그때그때 조달. 예, 뭐 그런, 예, 뭐 그렇게 아니면 지나가서 그냥 식당 가서 먹고 그거 안 하려고 이거 산 거라서 캠핑 가면 무조건 움직이지 못하니까 그 공간 내에서만 뭘 자꾸 해야 되잖아요.
아, 예. 싱싱한 걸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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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제, 예, 제 생각에는 하루에 한 육, 칠만 원 정도면은 아마 충분하시지 않을까.
음.
다 못 먹습니다.
육, 칠만 원이면 많을 것 같은데요.
예, 이제 회나 이제 외식도 있을, 예, 외식도 있고 합해서, 예, 하, 그러니까 시- 식구분이 지금 어, 네 분이시죠.
아, 그죠. 고급, 어, 고급을 먹으면 그 정도면,
네 분이니까 뭐, 어, 그 정도면은 아마 회도 드시고 뭐 맛있는 음식도 사시고 고급스럽게, 그러니까 저렴한 거죠.
네네네네네. 아주 고급스럽게 <laughs>
예, 예.
네네네네네.
아마 이게 숙박비 정도면은 다 커버가 되는 걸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뭐 친구들도 한 친구는 야, 그 돈이면 대체적으로 아시는 분, 캠핑카에 대한 이렇게 좋은 감정이 없으신 분들은 그 돈이면 호, 평생 호텔을 가고도 돈이 남겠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친구가 그런 걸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닌데 그런 거랑 이거랑 느낌이 좀 다른 것 같다.
네, 그렇습니다.
어.
어, 저도 뭐 호텔, 그다음에 바다 옆에 있는 펜션, 뭐 콘도에도, 콘도에도 많이 있어 봤는데, 눈 뜨고 일어나면은 그 분위기가 틀립니다. 바다가 보이는 경, 광경, 산이 보이는 광경.
그렇죠.
예.
바다 view도 비싸잖아요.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문 바로 열었을 때 이제 푸르른 어, 나무들이 보이는 광경하고 또 호텔의 벽을 보고 일어나는 느낌하고 또 틀리고 공기도 틀립니다, 사실은.
그렇죠. 어, 어, 어.
예.
그것 때문에.
사실은 그, 그래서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제 에, 그래서 어, 캠핑을 하죠. 그 캠핑의 맛을 모르시는 분들은 뭐 호- 평생 호텔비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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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근데 예, 보통 캠핑카 사서 후회하시는 분들이 보면 제가 봤을 때는 캠핑을 제대로 안 해보고 그냥 단순히 그냥 캠핑카는 좋겠구나라고 사서 막상 자기한테 안 맞으니까 아, 난 안 맞아.
예.
방치시켜놨다가 중고로 팔고 이러시는 것 같아요. 근데 캠핑을 좀 그래도 좀 오래 좀 하신 분들은 하면 정말 이백 퍼센트 아니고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만족하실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laughs>
예, 예. 에, 사- 이 캠핑카를 사시면서 어떤 부분들은 이 모터홈, 한국 모터홈에서 좀 보완이 돼야 될 부분이 그런 거가.
뭐 그러니까 뭐 일반 얘기하잖아요. 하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좀 솔직히 이거 저는 제 생각인데 이게 한국 모터 업체 자체가 열심히 하고 계시지만 좀 마감 이래 힘들겠죠.
네, 네,
저도 직원을 써봐서 알겠지만 사장의 마음은 그게 아니겠지만 하여튼 조금 그, 좀 마감 처리 그런 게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보면 이제 뭐 카라반이나 독일식 카라반, 미국식 카라반 얘기하는데 그쪽 업체를 아직 따라가려면 아직 멀지 않았나라고 보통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유튜브에서도 마감 처리 이런 것들이.
아,
그래서 그런 부분에 근데 뭐 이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뭐 어디든지 뭐 완벽할 수가 있겠습니까?
네. 아, 정확하게 짚으셨네요. 예. 사실은 그런 마감 처리 부분들이 아직은 조금, 어, 미흡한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다 잘해놓고 하나를 잘못해도 소비자는 그것 때문에 마음 상할 수 있거든요. 예.
네. 음,
자, 구십 퍼센트를 잘했는데 십 퍼센트가 약간 어설펐던 거예요. 근데 그것 때문에 클레임이 계속 걸려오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그거는 뭐 수입 카라반도 마찬가지인 것 같긴 하지만 거기서 이제 그 일 퍼센트를 줄이느냐가 이제 관건이 되는 거죠.
네. 예. 네. 에, 그러면 이거 사시기 전에 이 모터홈에 대해서는 공부는 얼마나 하셨는지요?
보기만 계속 봤죠. 그냥 거의 한 사기 직전에 한 삼 개월 정도를 어 제가 티비를 되게 즐겨보는데 티비를 끊고, 예, 그냥 유튜브로 <laughs> 눈 뜨면 유튜브 보고 <laughs> 퇴근하고 나서 유튜브 보고 자기 전에 핸드폰 들고 들어가서 또 누워서 또 보고 삼 개월 하니까 집사람이 아 그래 좀 살아 그러더라고요.
유튜브. 예. 아, 아, 예.
예, 그래서 사고 나서 어, 한 삼 개월 정도는 진짜 그냥 계속 봤던 거를 계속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외울 정도로 봤던 것 같아요.
예.
음.
네. 어, 사실은 여태까지 아마 보셨을 때 세차 리뷰하는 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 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네네.
살림이 안 들어가 있는 거. 근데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 실사용자들에 대한 인터뷰예요.
그 솔직히 네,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
저도 처음에는 신차 리뷰만 계속 봤었어요. 신차 리뷰만 계속 보다가 그 다음에 딱 봤는데 그 다음부터 이제 신차 리뷰는 내 똑같은 얘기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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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만 얘기하니까 이게 애매한 거예요. 뭐, 뭐 다들 뭐 그렇겠죠 이러면서 <laughs> 업체들이 하는 거니까. 근데 진짜 진짜 개인적으로 움직이시는 분들이 보면 유튜버들이 보면은 그냥 진짜 실사용 리뷰 그게 나중에 그것만 계속 보게 되더라고요.
예. 아, 예, 그렇군요.
진짜 시- 사용하셨던 분들이 어떻게 불편함이 있는지 없는지.
음, 예. 어, 어, 실사용자 리뷰가 이제, 어, 여러 대를 뭐 열 대, 스무 대 이렇게 하는 그, 어, 유튜브 사이트가 별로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네네네네.
어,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어, 캐러반, 모터홈 다 합해가지고 지금, 어, 밴까지, 어, 실사용자 리뷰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어, 오늘 좋은 분 만나서 행복하게, 에, 캠핑 생활 하시는 분을 만나셔가지고 좋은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예. 외부도 한번 좀 소개시켜 주실 수 있으세요?
제가 아직 잘 아는 게 없어가지고. 아이고.
어, 바깥, 아니, 아닙니다. 바깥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소망 캠핑카 치시면은, 아, 감사합니다.
소망 캠핑카요. 예. 예, 해보겠습니다.
예, 좋아요도. <laughs> 아, 예.
네.
그럼 이건 베이스는 포터, 포터 투 베이스고요.
포터.
예. 그러면 문은 이렇게, 예. 아, 문은 이제 거기에 딱 걸려서, 아, 이, 이거는 이제 외부 샤워기네요. 예, 외부 샤워기가 있고, 여기는 이제, 어, 드레인 하는 데 모양이네요.
네, 네.
물 빼내는데.
네.
예. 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뭐, 딱히 아는 게 없는데.
그리고, 예, 이거는 뭐예요?
<laughs> 이거 창고요.
이 박스는? 아, 창고 수납함.
이거 창고고, 예.
예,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 입력선이군요.
예. 한전, 예, 한전.
전기, 한전, 한전 전기 들어가고, 이거는 나쁜 공기 나오는, 예.
이거는 에, 그 벤트고, 예.
그리고, 어, 이거는 통짜네요. 통짜라서 누수의 염려는 없을 것 같네요.
예.
이거 통짜죠.
여기는 에프알피, 여기는 제가 봤, 제가 알기로는 알루미늄 판넬.
예. 아, 알루미늄 판넬이고, 예.
이렇게 쪼개가지고 가는 타입.
예, 예.
통, 통 에프알피는 아니고, 옆에는 판넬.
예, 통에 파이프는 아니고요. 예. 그리고,
그래서 뭐, 요거는 뭐, 이 업체의 장점은 다른 건 모르겠는데, 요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썬팅이 기본 그냥 색깔이 들어가 있는 버전이에요.
예, 그렇군요.
다른 애들은 그냥 밖으로 돌출인 얘는 안으로 밋밋하게 들어가 있고.
아, 예, 예, 조금, 예, 아, 하나도 안 튀어나오고, 예, 어닝, 예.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또 어닝 들어가 있고.
아유, 감사합니다. 좋은 인터뷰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캠핑카로 아주 행복한 생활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